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아주 좋은 우주명차 닛산 알티마 차량 이천오백 씨씨 가솔린 모델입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 잘 타시던 차량 당근카에서 제가 직접 매입을 해왔고요. 처음에 가져왔을 때 누유가 굉장히 질질질질 샜습니다. 예, 체인 커버 쪽 해서 큰 돈 들여서 저희가 누유 수리 완벽하게 잡아놨어요. 한 팔십만 원 들여서 수리를 완벽하게 했고요. 어, 그거 이외에도 우리가 짜잘하게, 예, 상품화를 제가, 어, 직접 깨끗하게 완료한 차량입니다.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인터넷 광고 금액에서 오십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색상은 이제 실버 컬러로 되어 있, 있습니다. 매장에 오시면 우리 수원 지역에는 사만 대가 넘는, 어, 중고차 상품용 차들이 있고요. 오시면 뭐 흰색, 검정색, 은색, 쥐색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점 오, 삼 점 오, 어, 알티마, 맥시마, 뭐 혼다 차량 해서 뭐 일본 차도 많이 보실 수가 있고요. 뭐 요즘 뭐 렉서스도 많이 찾으시고, 어, 비엠더블유 이런 모델도 많이 찾으시는데, 오시면은 말씀드린 차들, 어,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 편안하게 안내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 시승도 하시고 하체도 떠보시고, 어, 그리고 출고 점검도 해드립니다. 나가면서 이 차의 소모품은 언제쯤 교환을 해야 되는지, 예, 이런 것들 다 저희가 체크해 드리니까, 어, 어디 이상한 데로 자꾸 헤매지 마시고요. 또 이상한 데서 당하지 마시고요. 검증된 업체로 오셔서 구매를 하시면, 예, 편안하게 좋은 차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우리 구독자분이 잘 타시던 차량 제가 가져왔고요. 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자, 앞쪽 헤드라이트 깨끗하죠. 그리고 앞쪽에 닛산 마크 있고요. 자, 가로 그릴, 네, 팔칠칠삼 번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전화 문의 주실 때는 반드시 차 이름, 이 차는 이제 닛산 알티마죠. 팔칠칠삼 이렇게 뒷번호, 차 번호는 꼭 주셔야 제가, 우리 전화가 많이 와서, 어, 갑자기 뭐 어떤 차 이렇게 하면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팔칠칠삼 뒷자리 번호하고 차량 이름, 금액 정도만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바로, 예, <laughs> 바로 응대를 해드립니다. 자, 지금 뭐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하고, 우리 구독자분이 어디였더라? 사천? 경남 사, 어디 좀, 어, 예, 저기 남쪽에 계시던 분인데, 그 뭐였더라? 아, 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 타, 어, 구매하시면서 대차로 받은 차량이고요. 저희, 제가 소개하는 저희 당근카 매물은 거의 다 우리 구독자분이 타시던 차, 제가 대차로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뭐 이상한 차, 뭐 어디 뭐, 예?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차를 저희가 막 판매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거의 우리 구독자분이 타시던 차 제가, 어, 소개해드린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닛산 알티마 차량입니다. 이천오백 씨씨 가솔린 차량이고요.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성능지상 오일 양호 나와 있습니다. 입고 당시에는 누유가 굉장히 막 질질질질 샜습니다. 저희가 큰 돈 들여서 네, 수리를 완료해 놨고요. 팔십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뭐 짜잘하게, 어, 이것저것 저희가 정비를 깨끗하게 해 놨고요. 자, 이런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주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죠. 십 년이 넘은 차량인데 뭐 전반적으로 아주 굉장히, 어, 컨디션이 좋고요. 자, 뒤쪽 시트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리고 이제 트렁크 쪽 매트는 이렇게 아주 예쁘게 깔려 있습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조수석 쪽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제가 영상을 찍다가 좀 이상한 부분이 있으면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근데 요거는 뭐 흠을 잡을 게 없습니다. 예, 흠 잡을 것도 없고 뭐 손봐야 될 것도 없고, 어, 문제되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오십만 원이 할인이 되고요. 자, 수수료가 또 면제가 됩니다. 오십만 원에 수수료 면제되면 거의 한 팔십만 원 정도, 예, 알선차에 비해서 한 팔십만 원 정도 싸게 사실 수 있는 아주 뭐 좋은 차량이고요. 엔진 내구성도 좋고 금액도 저렴하고 상태도 좋기 때문에 아주 뭐 최고의 차량으로 당근카에서 추천드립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아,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윈도우 창문. 자, 썬팅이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 상태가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자, 깨끗하죠? 자, 바닥 매트도 잘 깔려 있고요. 뒷자리 시트도 깨끗합니다. 예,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뒷자리에 송풍구도 있고요. 이 암레스트와 컵홀더, 예, 전부 다, 다, 다 깨끗해요. 자, 뒷유리 쪽, 자, 옆쪽, 예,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예, 그리고 위쪽 썬루프, 천정, 예, 천정 정말 깨끗하네요. 예. 자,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자, 추천드리는 추천 매물이고요. 지금 오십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오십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수수료 없이 판매해드리고 있는 차량 보고 계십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아, 캐치도 정말 깨끗하죠? 예. 앞쪽 뒤쪽, 아, 썬팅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쪽에서 누르면, 예, 전동접이, 예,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네, 시트 깨끗합니다. 예, 정말 깨끗하죠. 예. 그리고 이쪽에 버튼들 아래쪽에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예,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예, 크루즈 버튼, 어, 핸들 리모컨, 이쪽에도 닛산 마크가 있고요. 자, 핸들 커버도 아주 깨끗하고 좋네요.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이쪽에 뭐 하이패스, 어, 블랙박스, 그다음에 여기 뭐 핸드폰 거치하는 건가요? 예, 이런 거 있고, 자, 보스 사운드, 송풍구, 비상등, 자, 이쪽에 내비게이션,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에다가 이렇게 막 낑겨놓고 잃어버렸다고 한 적 있어요.
예, 오디오 사운드도 굉장히 좋고요. 스타트 버튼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예, 조작 버튼들, 에어컨, 히터, 아, 있고요. 아래쪽으로 이런 단자들도 있고요. 예, 이렇게 닫으실 수도 있고요. 변속기고요. 이쪽에 스마트키, 열선 시트, 아, 이렇게 정갈하고 아주 깔끔하네요. 자, 안쪽으로 수납 공간 이렇게 이 단계로 분리가 되고 있고요. 자, 안쪽으로 설명서, 보증서 들어가 있고요. 자, 캐치 부분이 아주 깨끗하고 예쁘네요. 예, 색상도 그렇고, 요 캐치 부분도 그렇고, 여기 센터 터널 이쪽, 센터 fascia 쪽 이쪽도 아주 예쁘고요. 예, 여기 A pillar 쪽도 깨끗하고, 예, 아주 예쁘죠. 자, 그리고 이제 이십만 킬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도 보증도 됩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동안에 또 보증도 됩니다. 문제가 되면 계신 지역에서, 예, 어, 보증을 무상수리를 또 받으실 수가 있고요. 자, 오시면은 우리 당근카에 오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사만 대가 넘는 차량 모두 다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당근카에서 특별히 가져온 것들은 저희가 이제 할인 혜택을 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이 이제 어제 그제, 어, 이사를 했어요. 멀리 간 건 아니고 걸어서 오십 발자국? <laughs> 그래서 바로, 바로 옆이긴 한데 이제, 어, 삼백구 호에서 삼백팔십 호로 이동을 했습니다. 삼백팔십 호. 예, 혹시라도 오셔서, 어, 그냥 이렇게 예약 전화 주시지 않고 이제 걸어서 오신 분들 많으신데 혹시 못 찾으시면 바로 옆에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도 즐거운 하루, 오늘도, 어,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